안녕하세요. 크립토 트레이더입니다. 네, 지금 시간 6월 5일 목요일이고요. 오전 11시를 향해 가고 있죠. 자, 이번 주 월요일 날 제가 급등 가능성이 매우 높아서 직접 매수한다고 말씀드렸던 요 아이콘 기억나실 겁니다. 자, 지금 보시면요. 단 2거래일 만에 210원 주요 매물대를 완벽하게 돌파하는 슈팅 나와주었고요. 자, 이렇게 어제 20% 이상 넘기는 타이밍에서 50% 절반 물량 매도까지 마쳤습니다. 자, 정보방에서도 이렇게 절반 물량 털고 갈 거라고 제가 다 말씀을 드렸으니까 잘 참고해서 투자해보신 분들 이번에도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지금 일시적으로 눌림목 나오고 있습니다만 추후 대응법까지 전부 다 공유를 좀 해드릴 테니까요. 놓치지 말고 잘 따라오시면 돼요. 자, 그럼 최근에 이런 식으로 제가 투자를 했던 다른 종목들은 어떻게 됐는지 빠르게 먼저 보여드리고 정보 입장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5월 27일 스테이터스 코인 28% 수익을 시작으로요. 주피터는 27%, 바로 다음날 5월 28일에 에이브는 15%, 카이토는 22%, 그리고 이어서 버추얼 18%, 바로 다음날 5월 29일 월렛 커넥트 무려 36%. 자, 그 다음 잘 보세요. 5월 30일 금요일날이었죠. 이 빔은 27%, STP 18%, 봉크 16%, 랜드토큰 15%, 그리고 바나 8%, 페페 7%, 소닉 8%. 자, 금요일 하루만요. 7연속 수익 보이시죠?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5월 31일 에이셔 14% 수익까지. 자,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요. 단 일주일 만에 무려 260% 수익률을 벌어 가신 겁니다. 자, 이번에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신 우리 구독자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혹시라도 여러분들 오해를 하실까봐 말씀을 드리는데요. 제가 뭐 비용을 요구를 한다거나 뭐 특정 여러 종목들 무조건 매수하셔라 이렇게 강요하는 건 절대 아닙니다. 자, 그냥 제가 이렇게 투자를 할 때 보는 종목이나 관점 그리고 이 매매 과정들을 담백하고 투명하게 공개를 하는 그런 공간이에요. 자, 100% 무료니까 시청자분들도 각자 투자하실 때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은 영상 아래쪽 고정 댓글 링크로 편하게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요. 제가 포트폴리오에 이런 종목들을 어느 시점에서 왜 진입을 했는지 또는 어떻게 매도를 하는지 이런 것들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런 것들 가볍게 참고부터 해보시면 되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러면 현충일 연휴 전 제 관점대로 신규 매수한 코인은요. 바로 이 어드벤처 골드입니다. 자, 우선 차트 보시게 되면 작년 연말과 올해 초 여기죠. 4,000원 이상 넘어가는 요 구간, 이 고점을 기준으로 최근까지 하락이 쭉 지속이 됐죠. 자, 그 과정에서 제가 미리 그어드린 이 매물대들을 이렇게 기준으로 보시게 되면요. 자, 1월에서 3월까지는 위쪽 박스권에서 횡보를 이어오다가, 자, 그리고 3월 초 이 1,600원 매물대 이탈 이후에는 요 구간이 지지에서 저항으로 손바뀜이 되면서, 자, 이번 달 3개월 동안 아래쪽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움직임이 이렇게 이어져 온 겁니다. 자, 여기서 제가 특히 주목을 했던 건요. 이 1,600원 매물대 이탈을 하고 손바뀜이 나와서 저항대로 작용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근데 이 돌파 시도가 여러 차례 나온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런 것들이 굉장히 조금 중요한 부분인데, 왜냐하면은 이러한 반복된 돌파 테스트 흔적은요, 제 경험상으로 강한 돌파로 연결될 확률이 상당히 높아지는 패턴 중 하나였거든요. 자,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보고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또 하나 이 중요한 점이 지속된 하락이나 조정 구간 속에서도 이렇게 누적된 거래량들을 보시면요, 이런 하락세 이런 구간들 있죠. 요럴 때 뚜렷하게 빠져나간 매도 거래량이 전혀 보이지가 않습니다. 자, 이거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오히려 이 고래들, 시장을 주도하는 뭐 주포 세력이라고 하죠. 자, 이런 고래와 세력들의 강한 매집봉만이 꾸준하게 쌓이고 있는 거죠. 이러한 흐름은요, 이 주포들이 고점을 기준으로 반년 동안 개미들의 물량을 충분히 털어낸 뒤 자신들의 매집을 마무리하는 구간에서 종종 나오는 이런 전형적인 시그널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자, 그리고 이 최근 캔들 흐름을 보시면요, 5월 31일 이날 저점을 기준으로 이 적삼병, 양봉 캔들이 3연속 나오는 걸 적삼병이라고 하죠. 자, 이게 연속적으로 출현을 하면서 이 상승 추세 전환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따라서 지금 이 흐름이 이어진다라고 했을 때에는 다시 한번 1,600원 매물대까지 돌파 테스트는 거의 확실하게 나올 자리라고 보고 있고요. 자, 실제로 저도 이런 패턴과 흐름을 바탕으로 투자를 했을 때, 자, 아까 보여드렸죠. 아이콘 단 한 종목만으로 20% 넘는 수익을 익절을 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연휴를 앞둔 오늘이요, 이번엔 어드벤처 골드를 통한 이 확실한 급등 수익, 제 기준으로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해서 매수에 들어간 상황이니까요. 이번에도 확실한 수익 필요하신 분들 소액이라도 담아보셔서 이 부분까지의 수익을 확실하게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리는 모든 종목들은 제가 직접 실제 투자에 나서고 있고요. 자, 그 과정에서 매매 전략이라든지 뭐 대응법, 제 개인적인 관점들은 그때그때 정보방에서 전부 다 실시간 라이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이 매도 타이밍 있죠. 그리고 뭐 비중 조절, 비중 관리하는 법, 이런 것들도 편하게 참고를 하실 수가 있으니까요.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100% 무료 입장 해보시고요. 저와 함께 안전한 투자 이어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어드벤처 골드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당장 내일이 현충일이잖아요. 자, 하지만 이 공휴일에도 제가 영상 꾸준하게 업로드하고 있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